금융기업에서 33년 근무하다가 3년 전에 퇴직을 했습니다.
대치동의 프랑스 어린이집 한 7년 정도 제가 운영을 했었고요.
전에는 항공사에 근무했었고요.
이 명함이 없으니까 어깨가 남자가 축 처지더라.
네, 이제 저희 아이가 어느 정도 커가지고 다시 일을 시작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던 차였고요.
일은 생명이 끝날 때까지 해야 되지 않는가. 그것이 돈을 벌든 안 벌든 간에.
우리 그 기업 퇴직 예정자에게 그 신중년 세대로서 그 사회공헌 일자리를 연계 지원해주는 사업을 위해서 여러 그 함께하는 사회적 기업들이 함께 협약을 맺는 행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신중년들이 많이 좀 나오고 있고 전 인구의 한 30% 정도가 이제 앞으로 우리 사회에 그 신중년들이 나오는데요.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 그 사회 서비스 기업들이 이 신중년을 채용하고 그 채용함으로써 그 기업들은 기업들 전문 역량과 그 다음에 경험들을 그 사회적 기업에 발전하는 데 쓸 수 있도록 함께 하는 자리입니다.
기업에서 퇴직하신 여러분들 같이 기업에 오랫동안 근무하다가 퇴직하신 분들이 사회서비스 분야에 관심이 있고 아니면 그쪽으로 가고 싶은 분들한테 일정한 저희가 교육을 하고 그 다음에 현장 실습을 저희가 직접 합니다. 그 기업이 괜찮으면 취업까지도 좀 연계를 좀 시키는 그런 프로그램이고요.
그런데 왜 사회적 기업을 왜 주목을 해야 하냐 하면은 사회적 기업이 참여하고 있는 영역, 사업 영역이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우리가 가고자 하는 사회적 서비스하고 많이 밀접된 그런 사업 영역을 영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생에 있어서는 세 번의 기회가 온다고 보는데요. 저는 14년 동안은 관리 부분 일을 했었고 15년 동안은 영업 부분 일을 했습니다.
예, 오늘은 모의 면접을 했는데 한 번도 이런 경우, 제 퇴직하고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됐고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이번 여름에 성동구에서 하는 그 진로직업 체험 강사 과정을 좀 들었는데요. 그 3D 프린팅을 하는 걸 처음 알았어요. 오늘 좀 들으면서 이걸 가지고 뭔가를 좀 만드는 일? 이런 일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고, 남편이 이렇게 굉장히 뭘 만들고 이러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남편이랑 같이 한번 창업을 해보는 것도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 러블리 페이퍼는 전국에 175만 명이 활동하고 계시는 폐지 수집 어르신들을 지원하자라는 그런 소셜 미션을 가지고 우선 생겨난 사회적 기업인데요. 먼저 폐지 어르신들한테 폐지를 시세의 6배 가격으로 고가에 매입을 한 후에 이를 재료로 해서 업사이클 과정을 거쳐서 paper canvas art라는 작업을 이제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작품을 판매하고 그 수익으로 다시 폐지 수집 어르신들의 생계와 여가, 건강을 지원하는 그런 선순환적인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습니다. 좋고 산뜻하고 새롭고 또 이런 어떤 가치와 또 내용들이 있어서 좋다고 말씀해 주시고, 대면 교육 같은 때는 굉장히 좋았어요.
예, 러블리 페이퍼에서는 지금 우리 같은 이제 환경 강사를 양성해서 초중고등학교에 이렇게 이제 그 강의를 하도록 그런 기회를 준다 하니까 환경 강사로서 어린 애들한테 환경의 중요성이라든지 그리고 이런 러블리 페이퍼 같은 이런 회사가 얼마나 소중한 회사인지, 예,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더 가르쳐주고 젊을 때부터 어릴 때부터 환경에 대한 그런 관심을 좀 고취시키는데 제가 그런 역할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대면 교육도 그걸 실제로
그러니까 지금 아이들이 놀이가 너무 부족해요. 더군다나 지금 비대면 시대에 놀이 프로그램이 많이 부족한데 마침 돌봄 히어로에서 놀이 쪽으로 제가 좀 더 초점을 좀 맞추어서 정말 아이들한테 필요한 정말 놀이를 좀 제대로 해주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임했습니다.
그다음에 봄이 되면 이제 목련공원 지방에 떨어져 있어요.
제 지금 나이가 62세예요. 그런데 아이하고 놀 때는 아이하고 똑같은 나이로 놀기 때문에 별 문제 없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아, 네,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뭐 비슷한 사회적 기업이 많겠습니다만 저는 특별히 또 집에서 가까워서 그것도 좋았고요. 내용도 풍부하고 또 여러 가지 어떤 취업과 연계한 그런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경험을 좀 쌓았다는 것이 굉장히 좋았고, 특히나 이제 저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돼서 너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큰 기대도 안 하고 사실 왔는데요. 와서 교육을 받는 중에 직원분들도 그렇고 프로그램 자체가 굉장히 섬세하고 짧은 기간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어떤 컨텐츠를 담은 게 굉장히 저는 참 개인적으로 좋았습니다. 좋았고 더더구나 현장 실습까지 연결시켜서 취업이나 이런 부분까지 신경 쓰기 쉽지는 않은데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저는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교육, 이력서서부터 이렇게 교육하는 걸 처음 받아봐서 한번 다시 이렇게 돌아볼 수 있는 기회였고요. 모의 면접이나 뭐 이런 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또 한 가지는 3D 프린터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거여서 저한테는, 그리고 컴퓨터가 조금 이렇게 많이 접하지 않은 그런 상태였는데 새롭게 조금 자극이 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